아이고. 아깝다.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니가 해.
우와.
역시 관심 썼다. 아, 맞췄어.
깔끔한데?
깔끔깔끔. 저런 걸 잘 해야 되는데 저런 기본적인 게 안 되니까.
잘하시잖아요.
응?
뱅크슛 잘하시잖아요.
난 잘하려는 욕심을 버렸어. 좀 됐어, 욕심 버린 지. 오! 와!
아, 뭐야.
멋있잖아. 야.
안 찍힌 거 아니야?
안 찍혔어. <laughs> 경종이 한 골 2점.
쟤 무슨 쉰 연습하는 것 같은데.
우와. 페이크 좋았는데. 아.
아유야. <laughs> 오. <laughs> 야.
박스. 와, 너, 됐다.
나이스!
우와.
야!
누가 뚫렸어?
멋있다! 야.
면이가 뚫렸네? 우와, 찬스다. 우와, 좋았다.
야!
오. 왼손 레이업.
야, 왼손 레이업 아주 그냥.
왼손 레이업.
야, 씨. 야. 왼손 레이업이 제일 쉬웠어요.
아이고.
그렇지, 왼손 레이업. 어떻게. <laughs> 오! 수비도 좋고.
절대 없다.
야. 정종이가 참 잘하는구나. 아, 옛날에는 라이벌 의식이 느끼던 애였는데 어느새 <laughs> 저만치 앞서가고 있어.
우와.
아, 기분 나빠.
연속 두 골 넣었어요.
그러니까.
3점 넣고 레이업하고.
지금 두 골 넣어서 막 up돼 있는 애한테.
우와.
오! 야. 오늘 뭐
막상 막하다. 동점이다, 동점.
빨간 팀이 약하다고 봤는데, 아, 점수는 똑같구나.
응. 아이고. 톡슛.
선시 선.
죄송합니다.
오, 오, 오. 오늘도 40대 팀이 한번
몇 승 할까요?
이겨봐야 되는데, 어?
몇 승 할까요? 저번에
저번에 한 개 무승부에 다 이겼나?
예. 예.
한 개 패에 다 이겼나? 이겼나?
우와.
3승 뭐였어? 3승 뭐. 오늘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마.
슛! 짧다.
야, 이적 행위.
아이고.
야, 오.
뚫어버려, 씨.
과격해지시는구나.
뚫어버려, 씨.
우와.
첫발 걸어, 첫발 걸어, 씨. 오, 와, 나이스!
점프슛!
와, 야, 피버 플레이, 야. 페이크 두 번 넣었어. 와, 씨, 오른쪽으로 한 번, 왼쪽으로 한 번. <laughs> 내가 볼 땐 페이크를 넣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오른쪽도 한 번 막히고 왼쪽도 한 번 막히고. <laughs>
우와.
와, 와, 우와. 야, 3점 풀. 야.
우와. 아하.
오, 패스 완전.
우와, 나왔다.
이야, 3점.
장난 아니야.
야.
이길 수가 없구만.
오늘 뭐 다 먹을 것 같은데, 쟤. <laughs>
역전.
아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짧다.
야, nice. Nice 리, nice 리, nice 리. Nice 리. And였던 것 같아, and.
우와. 아, 들어갈 뻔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꺾어, 꺾어. 우와.
아이고. 야. Behind.
아, 여유.
Behind 무슨 패스지? 하여간 비하인드 패스야.
그냥 비하인드 패스 아니에요?
그냥 비하인드 패스.
<laughs>
<laughs>
면이 멍 때리고 있었어, 쟤 또.
오.
멍 때려, 맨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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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2점 차로 이기고 있네.
아, 잘한다. 아, 참.
센터. 센터 플레이.
야! 아이고! 까비. 오, 나이스 리.
오, 적극적인.
오! 1점, 1점, 1점.
1점이야?
어.
올라갔네. 빨간 팀. 몇 초 안 남았, 1분 남았다.
야.
우와.
아, 씨, 오늘 야, 나이스. 와! <laughs>
박스. 아이고.
짝소리 났는데? <laughs> 짝소리 두 번 났어. <laughs>
점수 안 올라갔어. 올라갔다.
도대체 그 반칙은 누구 반칙인가? 나이스!
아이. 아깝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뭐야?
아이고, 아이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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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때려, 때려.
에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오, nice catch, nice catch, nice catch, nice catch. 1점. 정이 짜증냈어. <laughs> 둘이서 뭐해? <laughs> 아, 새로운 관전 포인트야. 정익이 짜증내는 거. <laughs>
국철이 형이 잘못하면 무조건.
어.
5초밖에 안 남았는데. 4, 3, 2.